부동산 꿀팁의 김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할 매물은 경북 성주군 금수면 어은리에 있는 나는 자연인이다, 니도 자연인이다 귀농귀촌 주택부지 하나 소개하려고 현장으로 가고 있습니다. 지금 저는 금수면 소재지를 관통하고 있습니다. 뭐 금수면 소재지 해봐야 규모가 어, 적습니다. 자, 금수면 소재지 끝에 보면은 작은 주유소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나오면은 우회전. 자, 여기서부터 계속 어, 물 따라 쭉 올라갑니다. 오늘 매물은 어, 이 차선 도로에서 또 더 가는 진입도로도 있는데요. 나는 제일 빨리 갈 수 있는 길을 택해서 어, 가고 있습니다. 자, 물 따라 계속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금수면 은내로 갑니다. 은내. 지금 통과하는 마을은 어, 여씨들 어, 집성촌입니다.
잠시 후 좌회전하세요.
벽, 벽진 여씨일 거예요.
이어서 우회전하세요.
벽진 여씨 집성촌 마을을 통과하고 있습니다. 자, 물 따라 올라갑니다. 아, 또 금수 여, 은내 마을에 오랜만에 왔대. 이 동네는 저 김영김씨 집성촌입니다. 교자 항렬이 좀 높은 편이고요. 진짜 연자 항렬, 항렬들이 많이 살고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요가 양지 바르고 참 살기가 좋습니다.
잠시 후 목적지가 오른쪽에 있습니다.
자, 은내 마을 입구에서 나는 우회전해서 올라갑니다.
피 사억 떨어진
자, 쭉 올라갑니다. 아유, 도로 폭은 한 삼 미터 정도 돼 보입니다. 자, 오늘 매물에 도착을 하기 일보 직전입니다.
자, 오늘 땅은 바로 우측편에 있는 묵혀진, 아, 묵혀있네. 아이고, 죄송합니다. 우측편에 보면은 지금 나라농사 지은 땅인데요. 두 다랑입니다. 와, 물초당이다. 자, 물초당인 땅 두 다랑이 에, 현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오늘 물초당이 땅 두 다랑이 소개를 합니다.
자, 현장 방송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두 다랭이 땅인데요. 물초당입니다. 아, 그러나 콤바인이 들어갔다가 나왔는데요. 콤바인이 안 빠졌다 하는 거는 물을 일부러 안 빼고 농사를 지었다는 증거입니다. 콤바인이 빠졌다는 흔적이 없어요. 농기계가 들어가도 안 빠진다는 뜻이거든. 자, 일단 하단부터 훑어서 올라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요새 기계 장비가 좋아. 논바닥이 푹푹 파였는데도 콤바인이 안 빠졌습니다. 자, 뭐 정확한 경계는 측량을 해 봐야 되겠습니다만은 요서부터 이제 우리 땅 하단보다 생각하면 됩니다. 지금 전신주가 보이죠? 지금 그 농사용 전기 박스만 있고요. 계량기는 없어요. 아, 요걸 신청하면 됩니다. 다행히 전신주가 지금 우리 땅에 박혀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신청을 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어, 도로를 기준으로 해서 도로 반대편에 저쪽에는 구거가 없어요. 그래서 건축 허가를 내더라도 어, 하수도 배관공사는 이쪽으로, 지금 도로 반대편으로 구거공사가 되어져 있어요. 이쪽으로 하수도 배관공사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쪽에 산소가 보인다, 그죠? 산소 보이죠? 자, 지금 밑에 따랭입니다. 자, 이곳은 경북 성주군 금수면 어은리입니다. 어은내 마을의 김영김씨 집성촌입니다. 진짜 행렬이 많이 살고요. 규자 행렬은 어, 연세가 많으셔가지고 돌아가신 분이 많습니다. 자, 그거는 유래를 알고 이 마을에 접근을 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김영김 씨는 사람들이 다 좋습니다. 저도 김영김 씨입니다. 자, 아래 땅인데요. 어, 위에 땅에 올라가서 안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이곳의 부지 면적은 천여섯 평이고요. 아, 이곳의 지역은 계획관리지역입니다. 건폐율 사십에 용적률 백 나오는데요. 아, 백 평을 전용받았을 때 사십 평을 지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자, 나중에 건물을 지을 때는 위에 따랭에다가 건물을 앉혀야 될 것 같습니다. 일부러 물을 안 빼고 농사를 지으신 것 같습니다. 자, 안으로 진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에 굵직한 흉관이라든지 요런 걸 묻어 가지고 뒤쪽으로 이제 배수로 작업을 단디 해야 될 것 같아요. 단디. 이야, 이런 물 안 빼고 농사를 지 대단타. 이야, 이거 멧돼지 발자국인데 멧돼지가 엄청 크다. 요 이제 물이 있어 놔놓은 게 멧돼지 지능 목욕하러 들어왔는 것 같네요. 저 뒤쪽으로 바짝 붙여가지고 웅덩 만들어가 배수로는 저 반대편, 도로 반대편으로 절로 배수로를 빼면 되겠다. 논두렁이 전부 돼지 발자국이네. 자, 우리 논 끝까지 왔습니다. 끝까지 왔습니다. 이 뒤쪽으로는 배수로 뺄 데가 없네. 저 도로 반대편에 구거공사 되어진 곳으로 어, 배수로 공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자, 우리 땅 그 지목은 답이고요. 어, 좌향은 어, 서향이라 보시면 돼요. 정서향, 서향이고 두 다랑이 땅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전기는 그 전신주가 있기 때문에 인입을 하시면 되고요. 지하수는 아, 어디를 파도 물이 펑펑펑 쏟아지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 두 다랑이 땅인데 배수로 공사를 단디 해야 되는데요. 큰 흉관을 묻어 가지고 어, 뒤쪽으로 도구를 좀 따서 저 반대편 어, 구거로 물이 흘러가도록 공사를 하면은 요 땅도 요 땅도 아주 참한 땅이 되리라 생각하고요. 또 반대편의 산에 소나무가 울창빽빽 지금 들어섰는데요. 육송입니다. 육송. 육송 소나무가 울창빽빽 있기 때문에 소나무 향도 좋고 또 운치도 있고 그리고 남 간섭도 받지 않고 멧돼지하고 놀 수 있는 그런 어, 땅이다 생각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에, 사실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 땅은 매입 당시 평당 십육만 원 주고 매입을 했습니다. 어, 그래서 어, 그때는 그때고 지금은 지금이고 손해보고 팔아야 이 땅이 움직일 수 있다. 그래서 오늘 광고를 내면서 금액도 대폭 낮추어서 손해보고 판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어, 두 다랑이 앞뒤 폭이 제일 넓은 폭이 어, 한 육십 미터 정도 되고요. 그리고 저 주변 도로에서 제가 서가 있는 이 좌우 폭이 에, 약 육십오 미터 정도 됩니다. 자, 모든 어, 건물을 지을 때는 이 위에 땅에다 건물을 짓고 밑에는 밑에대로 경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서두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콤바인이 빠졌다는 흔적이 없어요. 어, 물도 일부러 안 뺏는 것 같아요. 벼농, 벼농사를 짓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은 물이 낮기 때문에 이 벼농사를 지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앞에 이 잡목만 딱 제거하면은 뷰가 참 좋겠는데. 자, 이곳에서 제가 성주, 어, 아, 성주 읍내에서 여기까지 오는데 한 이십 분 정도 소요됐고요. 그러면 뭐, 어, 대구 성서까지는 오십 분 안에 들어갈 수 있다는 뜻이거든. 자, 우리 땅 고논은 아닌 것 같아요. 물 배수로를 일부러 안 따고 벼 경작지로 사용했기 때문에 논바닥이 물이 흥건하다, 이렇게 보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용도를 뭐 하면 좋겠노? 남 간섭 받지 않죠. 나는 자연인이다. 니도 자연인이다. 그 다음에 컨테이너 노마 갖다 놓고 뭐 왔다 갔다 주말 세컨 힐링 주택으로 하든지, 아니면은 위에 땅에다가 멋진 건물을 하나 짓고 귀촌 주택으로 활용을 하시든지. 전기 전신주 들어와 있고요. 지하수는 어디에 뚫어도 물이 펑펑펑 날 것 같고요. 그리고 하수도 배관공사는 도로 반대편에 구공사가 되어져 있습니다. 이쪽으로 하수도 배관공사를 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경북 성주군 금수면 어, 어은리에 있는 어은내 마을에 있는 김영김씨 집성촌에 있는 어, 땅 소개를 다 했습니다. 자, 손해보고 판다. 실거래 신고 어, 얼마에 되어 있는 거 보면 알아요. 손해보고 팝니다. 자, 뒷돈 들어갈 게 있습니다. 어, 배수로 작업, 또 평탄화 작업, 축대 공사는 또 때에 따라서는 일부러 좀 싸야 되기는 싸야 되겠다마는 뒷돈은 좀 들어가는 그런 어, 땅이다 생각하시고, 손해보고 판다 생각하시고. 자, 다음 방송 때 뵙겠습니다. 오늘도 즐겁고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